오늘 만도 이야기는 전체 동지들의 뜻이 노동조합의 요구안이다라는 내용입니다. 지난 삼월 오일부터 시작한 교섭 요구안 전체 그 여론조사는 성황리에 마무리가 됐습니다. 다시 한번 전체 조합원 동지들께 지면을 빌어 고맙다는 말씀을 전합니다. 우리가 여, 여기서 확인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의 사업장에 노조가 다르다고 요구안까지 다를 이유가 없다는 것이 명확하게 증명됐습니다. 요구안이 다른 이유에 대해 곰곰이 되새깁니다. 그리고 다음에 공동요구안을 기약하겠습니다. 한편으로 만도 노조에서는 월급제 티에프티가 필요하다는 말씀을 한번 한 적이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필요 없다고 생각합니다. 이천십일 년에 선월급제, 그 다음에 후주간 이교대를 추진하다가 직장 폐쇄로 자초됐습니다. 소수 노조가 되고 나니까 주간 이교대제와 월급제 논의에서 배제됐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고해성사하듯이 이천십팔 년부터 상여금 육백 퍼센트가 임금 수액, 기본급이 되면서 임금 수액에 엄청난 손해를 봤다면서 월급제 제도 개선의 필요성을 알렸죠. 어, 지난 이천십구 년도에 어, 철야 노동자를 보면 월급제 의미, 도입 시기, 도입 방안이 노사 간의 의견 차이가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중에 노동조합은 선월급제, 월급제는 사무직과의 임금 격차 해소, 고정적 임금, 그리고 월급제 방안은 단일 호봉제입니다. 사무직의 대학 사 년 정도를 인정하고 기능직의 임금을 사무직과 동일한 방향으로 단일 호봉제로 가자는 것이었던 거죠. 이처럼 노동조합과 사, 노동조합과 사측은 의견 차이가 사실 많았습니다. 그리고 사측은 상여금 육백 퍼센트를 기본급하면서 이 늘어난 통상임금으로 총액을 맞추는 계약을 시도했죠. 그러니까 이천십오 년 기준으로 해가지고 주야 맞교대 할 때랑 주간 이교대 할 때랑 비교를 한 겁니다. 그래서 주야 맞교대 할 때의 통상급 약 팔만 이천 원 정도 됩니다. 그 다음에 주간 이교대에서 상여금 육백 퍼센트를 기본급 하니까 한 십삼만 원, 십삼만 삼천 원대가 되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보존수당 처리하고 잔업 한 시간 분 이런 것들을 처리해서 총액 임금 수준만 맞췄습니다. 이때를 백이라고 하면 주간 이 교대 육백 퍼센트 기본급화 했을 때 상여금을 이때는 백 점 삼 퍼센트, 아, 백삼 퍼센트 이 정도로 맞춘 겁니다. 총액을. 그래서 사측은 이 총액을 맞추면서 몇 가지 제도를 바꾸는데 야간 수당이 월급제 이전에는 칠십 퍼센트 요율이었습니다. 근데 오십 퍼센트 요율을 바꿨죠. 그리고 연차 수당도 일 점 오, 일 점 오 배, 백오십 퍼센트였죠. 근데 이것도 역시 백 퍼센트로 바꿉니다. 또 <clears throat> 월급제 이전은 특별한 일이 없으면 잔업 두 시간을 거의 했, 했습니다. 근데 시, 실제로는 여덟 시간 일하면서, 어, 생산량은 이천십이 년도에 직장 폐쇄하면서 대폭 올렸고, 그 다음에 주간 이 교대 주-, 사전 준비한다면서 한 시간 물량을 더 늘렸습니다. 생산량. 그래서 실제 임금으로 보존하는 것은 한 시간 물량만 보존했던 겁니다. 이처럼 사측은 야간 수당 요율을 바꾸고 연차 수당 요율을 바꾸고 잔업 없이 물량 보존이라는 성과를 챙기게 된 겁니다. 이것이 이천십팔 년부터 꾸준하게 제기해왔던 거죠. 그래서 이제 누구나 이 월급제 기본 문제들을 거의 다 인식하고 있습니다. 자, 다 요번에 달라도 너무 달라진 만도노조 이야기인데요. 지난 십팔 일 열린 만도노조 임시대의원대회는 사측의 일방적 희망퇴직으로 시작된 전사 고용위가 의미를 점점 잃어가고 있습니다. 근데 갑자기 뜬금없는 해외 실사 얘기가 나온 겁니다. 그래서 과연 이 뜬금없는 해외 실사는 어떤 의미가 있는가? 또 전체 조-, 조합원 동지들이 적극적으로 표현해왔던, 표현해 주셨던 요구안은 만도지부가 주도가 돼서 여-, 여론조사했던 그 요구안에 대해서는 과연 반영될 것인가? 이런 등등의 관심거리, 관심사항이 있었던 겁니다. 아까 그 월급제 얘기를 좀 더 진행해 보면요. 우리는 이천이십 년 유월 십일일 통상임금 소송을 이기고도 요, 요때가, 요때가 대법입니다. 대법. 통상임금 소송을 이기고도 이천십오 년 시행된 월급제가 그 성과를 단번에 앗아가는 겁니다. 이천이십 년 유월 십일일 날 이긴 통상임금 소송은 어, 저희가 이천십이 년에 십이월인가 통상임금 소송을 진행했거든요. 그러면 이 임금 그 청구 소, 청구 기간이 이전 삼, 삼 년으로 들어갑니다. 근데 실제 이천이십 년까지 진행됐기 때문에 어 실제로 이천십사 년부터인가 이천이십 년까지 이렇게 그 청구 기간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 결과는 어, 통상임금 상여금 육백 퍼센트를 육백 퍼센트를 통상임금에 포함시켜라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천, 이게, 이게 이천십오 년 월급제 내용이거든요. 근데 요것은 주야 막교대를 이때 당시 통상 일 급 팔, 팔만 이천 원으로 계산해서 야간수당도 이만큼 나온다 평균 이렇게 주장한 건데, 실제로는 통상임금 적용을 해가지고 십삼만 삼천백삼십오 원을 여덟 시간으로 나누고 칠십 퍼센트 곱해야 되는 건다, 되는 거다 이거죠. 그러면 이렇게 계산하면 액수가 훨씬 더 높아집니다. 그래서 보존받아야 되고, 교대수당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현, 현행 야간 근로수당이 아니라 어, 그 통상급 적용된 야간 근로수당, 통상급 적용된 야간 근로수당에서 어, 이걸 뺀 차액을 받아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보존수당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현행 통상 일 급으로 계산하는 것이 아니라 이게 팔만 어, 이천오백십구 원으로 계산하는 것이 아니라 십삼만 삼천백삼십오 원으로 계산해서 어, 계산, 계산돼서 책정되어야 맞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어, 월급제 시행 당시 이천십오 년 시행 당시 소송 통상임금 소송 결과에 따라 재산정한다는 내용이 빠진 겁니다. 월급제에. 왜냐하면 만도 노조가 이 교섭의 중심이었거든요. 근데 만도 노조는 거의 다 만도 노조 조합원 동지들은 통상임금 소송을 하지 않았습니다. 대부분 마, 이 만도지부 동지들이 통상임금 소송을 하고 있었던 거거든요. 그러니 우리는 이 논의에서 삭-, 배제되다 보니 그러면 통상임금 소송 결과에 따라서 재산정한다는 것이 포함돼야 어, 이천십오 년 사측에 일방적으로 사측이 주도한 이 월급제의 문제를 극복할 수 있는데 이것이 빠짐으로써 월급제는 초라해졌습니다. 그래서 주야 맞교대 당시의 야간수당 보존수당도 확대 통상임금인 백삼십, 십삼만 삼천백삼십오 원으로 계산되어야 하는데 사측은 이것을 팔만 이천오백십구 원으로 계산했기 때문에 꼭 먹고 알 먹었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처럼 이천십팔 년부터 제기하고 통상임금 이심 판결 이후를 되돌아보면 월급제 제도 개선의 방향과 목표는 분명합니다. 첫 번째는 상여금 분할이고 두 번째는 정률수당 신설로 귀결되는 겁니다. 이 정률수당이라는 거는 저희가 잔업을 하고 과거에 야간을 하고 이러면 이, 이만큼의 금액이 특근까지 포함하면 이만큼의 금액이 임금 수액이 되는 겁니다. 임금 수, 임금 인상 수액이 이게 포함이 되거든요. 근데 지금은 잔업이 없습니다. 야간도 어, 주간 이교대 했기 때문에 야간 하는 시간이 되게 줄어들었죠. 그렇기 때문에 임금 인상 수액이 상여금 육백 퍼센트뿐만 아니라 잔업과 야간, 특근 이런 것을 많이 줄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줄었, 임금 인상액이 줄어든 만큼의 임금 인상이 되면 당연히 오르는 수당이 있어야 된다. 그래서 이 두 가지 내용이면 월급제의 대책으로서는 아주 명확하고 분명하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또 예상치 못한 얘기가 있는데 공과사가 구별되지 않는 만도노조 모습이 최근에 드러났습니다. 지난 십팔 일 만도노조 임시대의원대회가 열렸습니다. 그리고 교섭 요구안을 모두 다뤘다죠. 다뤘다고 합니다. 근데 안타깝게도 전체 조합원들이 지적해왔던 내용들은 포함되지 않은 걸로 알려졌습니다. 그리고 이 요구안을 다룬 후에 토론이 진행됐는데 새로운 사실이 전해졌습니다. 만도노조 중지위에서 대의원대회에 상정할 교섭 요구안을 확정했던 십사 일 익산지부 지부장과 간부가 평택 경영지원실장 그리고 우리사주 조합장과 점심 식사를 한 것은 적절치 않다고 본다는, 않다고 본다는 평택 대의원 대표의 지적이 있었던 겁니다. 십사 일 날 그러니까 익산지부장과 간부들이 어, 어, 그 회사 밖에 식당에서 점심 자리가 있었던 것이죠. 이런 지적에 대해서 익산지부장은 우연히 만나 식사한 것이 뭐가 문제냐, 어? 여기 사측이랑 밥 안 먹은 사람 있냐라고 반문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우린 지난 기억을 다시 한번 되돌아봅니다. 작년 교섭 막바지에 대표이사가 원주지부 만도노조 원주지부 임원과 식사한 것이 알려져서 조합원 동지들에게 사과 대자보를 냈던 것과는 백팔십 도 달라진 모습입니다.
우리가 이걸 다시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요것이 그때 당시 대자보입니다. 그 원주 지부장 명의로 대자보가 붙었고, 어, 그때 당시에 어, 사과 내용이 담겼습니다. 도, 어, 동지들께서 우려하시고 비판하신 시기상 적절치 않았다는 점 인정합니다. 신중하지 못한 판단으로 오해와 논란의 소지를 제공한 점 동지들께 머리 숙여 사과드립니다. 라고 어, 당시에 사과 대자보를 낸 겁니다. 근데 지금은 완전 입장이 달라진 거죠. 이천이십사 년 사실 사측과의 한판 승부를 앞두고 있습니다. 지금 가장 또 큰 역할을 담당하는 것이 만도노조라고, 만도노조라고 보면 만도노조 임원의 생각에 과연 조합원 동지 동의할지 궁금합니다. 그리고 어, 그날 십사 일 날 최강호 동지가 만도지부에 가입했습니다. 그래서 더불어 최강호 동지의 가입을 환영합니다.